아, 졸려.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아빠, 아빠 5시다 산에 가자. 5시야 산에 가자.
벌써?
아, 얼른 나와. 아. 현재 시간 오전 6시 37분. 헤헤헤. 아빠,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지금 북한산 초입이죠?
북한산 초입 칼바위 공원 지킴터.
칼바위 가는 길입니다, 여기가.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저기 칼바위 넘어서 한번 백운대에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도전, 도전.
<laughs> 근데 오늘 2월 말에 이 눈 무슨 일이야?
이야, 이거 갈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내 말이 초입부터 아이젠 꼈어. 이게 뭔 일이야 이게?
아, 이젠 안게 못 가.
미끄러워. 그래서 오늘은 한번 등산 한번 재미나게 해봅시다.
재미나게, 힘들게.
아, 재미나게 취소, 취소. 힘들게. <laughs> 그러면 한번 재밌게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올라가 봅시다.
뿅!
뿅. <laughs>
<laughs>
이야, 눈 봐라, 이거. 이거 올라갈 수 있겠어?
내 말이 벌써 말이 시리다?
<laughs> 이야, 이 눈이 너무 많이 쌓였어.
아이고. 와!
거기 왜 서 있어?
아까 저기 봤어? 누가 꽃사슴이라 써놨어?
아, 꽃사슴 봤어.
나도 뭐 하나 그리고 가려고. 여기 봐봐.
뭐, 여기다 그리려고?
어.
뭘 그리려고?
이상해졌다.
<laughs> 하트가 짜부됐어.
뭔 하트가 이리 짜부러졌어.
나비 아니야 이거?
<laughs> 사막이 머리를 그려놨네.
<laughs> 아, 맞네. 이거 더 이상해졌어.
이번에는 사마귀 머리가 짜부러졌나?
<laughs> 사과다 사과.
으아, 그림 솜씨가 영. 아, 캔버스가 여기 좋은 게 있네.
아,
널찍한 게 여기.
여기? 내가 다시 그리겠어, 두 손으로. 아이, 또 찌부러졌다.
아, 이거 추워가지고.
에이.
아, 그래도 좀 낫다.
여기 지나, 어?
<laughs> 뭔 하트가 사마귀 머리 비슷하냐. 하트가 눌려가지고 눈만 그리면 사마귀 머리네.
우이.
누가 사람들이 어이 왜 사마귀 머리를 이래 잔뜩 그려놨나 이러겠다. 감사합니다. 아, 왜 이래 잘 못 가고 그래?
배가 많이 고파.
<laughs> 하기야 아침을 안 먹었으니 배가 고프겠지.
어.
나는 아침 먹어도 배가 고프다.
진짜?
어떻게 등산하는 날 일일 일식이야?
또 공복 등산하니까 그게 좋더라고.
아, 난 그건 못하겠다.
<laughs>
대신 내가 점심은 굶고 등산할 수 있다. 점심을 굶고 백운대를 내가 갔다 오겠다. 오늘 사탕도 안 먹고 갔다 오겠다.
오, 약속 지켜.
아, 이게 또 한 달만 있으면 벌써 꽃이 피고 싹이 튼다. 이 나무가 참 빨라.
아유, 맞아요. 와, 배가죽하고 등가죽이 들러붙은 것 같아.
헤헤, 참.
주세요.
문필봉.
여기 문필봉 왔다요. 저기입니다. <laughs> 어쨌든 우린 지금 저기 칼바위를 넘어가야 되죠?
맞아, 저거.
저길 넘어서 이제 백운대가 저긴가? 아닌가?
아, 만경대야, 만경대.
그냥 칼바위 넘어가야 보이지.
여기가 가장 위험한 구간이야. 여기 내려가기가 항상 여기 빙판이야, 여기가.
빙판이지. 아, 조심조심히 한번 내려봅시다.
가보자.
가보자. 앞에 가세요. 까마귀죠?
난 코스에 왔어. <laughs>
발 시려서 정신이 하나도 없다.
니는 뭐 이마도 다 언 것 같다.
아,
아, 이제 여기 올라가야 돼.
길이 없어졌어.
<laughs> 야, 이 안전봉이 다 얼음으로 코팅이 됐어.
얼음.
이거. <laughs>
야, 이거 미끄러워서 어떻게 올라가나.
이거 손으로 잡으면 이거 얼음을 잡는 건데.
그것도 그렇고 지금 발 디딜 판이 안 보인다.
천천히 가보자. 와, 여기로 올라가야 되잖아. 네 발로 가야 되겠다.
<laughs> 올라올 수 있겠어?
맛있는 저녁을 먹는다면 간다. 가.
<laughs> 맛있는 저녁을 먹기 위해서 등산을 한다.
그렇기 위해서 공복 등산을 한다.
아, 나도 해봐야지. 와, 이 봉이 미끄러워 가지고 잡을 수가 없네.
와, 도착했다, 아빠.
칼바위 능선 칼 끝에 와 있다 지금.
여기가 칼바위 끝입니다, 여러분.
칼바위 능선 제일 높은데.
와, 저 멀리 롯데타워 보여?
보이지? 잘 보이네.
남산타워도 있고,
아주 공기가 맑다.
공기 아주 좋네.
저기 지금 보이는 건 만경대고, 만경대 뒤에 백운대가 가려져 있어 지금. 태극기는 살짝 보이네.
위험해, 위험해. 다닌 사람이 별로 없어.
없지? 어이구, 여기 뭐 눈이 빠져가지고 아이젠도 소용이 없네. <laughs> 아이고 고생했다, 이 위험한 데 오느라고.
아휴, 같이 고생했다. 이제 요 계단 따라서 여기로 쭉 내려가서 이제 저 건너편 성벽이 있는 저기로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요렇게 따라 저기 백운대로 가야죠.
그렇지. 가자.
가보자. 야, 방금 저기 칼바위에서
<laughs> 칼바위 능선
천국 계단을 쭉 따라 내려왔다가 또 급경사로 올라왔네. <laughs> 이제 힘든 거 다 왔다.
다 왔다.
여기서부터 백운대는 좀 쉽다.
아, 여긴 뭐 평지니까
그러면 한번 쭉 가봅시다. 계속.
더 가야지.
앞에 눈 좀 털어라, 배.
네?
<laughs> 배로 걸어왔냐. 아, 나도 마찬가지네. <laughs>
카메라도 있네.
아, 갈 땐 보국문으로 가죠?
보국문으로.
갑시다, 갑시다, 가보자. 여기 대동문입니다. 나 대동문으로 나갈 뻔했네. <laughs>
아니 여기 길이 안 보여. 다 덮여가지고.
안 보여. 자, 여기입니다. 백운대 3.1km 남았다.
어휴, 여기 봐. 신발 밑에 눈사람이 만들어져.
<laughs> 이거 좀만 걸어가면 아빠 키 2m 되겠는데?
<laughs> 발이 무거워 죽겠는데 신발 밑에 눈사람이 계속 만들어져. 이제 하이힐이 됐어. 여보.
<laughs> 보자. <laughs> 걸어가. <laughs>
발목 비겠어, 발목. 와, 키가 10cm는 커졌다.
진짜 하이힐이다. 이참에 쭉 가서 2m 하라니까.
아, 키가 약간 줄었어. 다시 부서졌어. <laughs>
<laughs> 아이고, 아이고.
여보.
쭉쭉 걸어가봐.
<laughs> 와, 아빠다.
와, 발이 한 줌이다.
나도 똑같아. 와, 잠깐만, 이거 털고 가야 돼.
와, 이런 날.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봄에.
<laughs> 여보, 보이냐? 눈을 털 수도 없어. 계속 달라붙으니.
어.
이야, 나무가지가 하얗네.
어.
우와.
우와! 우와, 여기 아빠 사진이다. 여기 무조건.
우와. 오늘 안에 볼 수가 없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여러분, 눈꽃 보이세요, 눈꽃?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진짜 멋지다.
<laughs> 와.
아, 온 나무가지가 하얗다.
그러니까.
이거 그림으로도 이렇게 그릴 수 없다, 이거.
와, 진짜. 하나, 둘, 셋. 히히. 와, 진짜 예쁘다, 근데.
아, 손실이겠다.
<laughs> 짠, 쭉쭉 한번 가봅시다. 우와!
가자.
어.
<laughs> 이 터널을 좀 따라가 보자.
이게 너무 예뻐.
눈 터널을.
와.
가지가 워낙 무거워 가지고 나무들이 다 밑으로 가지가 쳐져 있다니까. 그래서 내가 걸어올 때 머리에 나무가지 많이 부딪혔잖아.
잘했다?
<laughs> 나무가 위로 올라간다.
야.
<laughs> 나무가 가벼워지니까 가지가 위로 올라가네.
우와! <laughs> 어. 우와, 재밌다.
아, 이거 털지 마라. 다른 사람도 구경해야지.
그런가?
그럼 너만 구경 다 했다고 이 눈을 털어버리면 안 되지.
근데 오늘 다 녹는다.
맞아. <laughs> 한두 시간 내에 다 녹을 거다.
오늘 다 녹는다. 날이 따뜻해.
날이 의외로 날이 포근해.
응.
가자.
가자.
아, 저쪽에 눈이 많았고 여기는 또 가지에 눈이 많이 없네. 나무 가지에.
아.
특이하다. 어?
여기 나온 가지가 얇잖아.
바람이 불어서 그런가 여기는?
몰라? 야, 여기가 백운대입니다.
<laughs> 오늘 눈이 와서 사람이 없다.
아,
한 사람 있다.
한 사람 있네.
태극기가 아주 선명하게 보이네.
그러게. 저기 주말에 가면 사진 못 찍어요, 여러분.
최소 그 위에 올라가서 30분 이상 기다려야 돼.
아, 그럼 이제 천국의 계단이 나타났습니다.
계단이 시작이 됐다.
아, 요 계단 넘어가면 나 갈비뼈 부러진 데 나오는 거 알지?
알고 있다. 아, 이 바위는 미끄러질까봐 무섭다.
아,
아, 오늘은 발바닥에 얼음 주머니를 달고 걷는 거하고 똑같아.
내 말이?
야,
안 그래도 힘든데 더 힘들다.
드디어 너의 악마의 계단이 나타났다. 네 갈비뼈 부러진 이후에 이 계단이 만들어졌어.
태국 가기 전 11월?
어,
이번에 터키 갔다 와서 이게 생겼지?
맞아.
여러분 이 바위입니다. 이거 이 바위 이놈 이거 밟고 좀 미끄러져서 여기 대자로 누워서 한 15분을 엉엉 울었어요. 이게 위험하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 이게 생겼겠지.
그렇지. 여기 사고가 많이 나니까 이게 계단이 생겼어.
나 좀 부러지기 전에 만들지. 아 진짜.
사고가 나야 이거 만든다니까. 그런데 네가 사고 난 건 소문이 안 났잖아.
맞아. 부러졌는데 다행히 어디 팔다리가 부러진 게 아니라서 한참 누워있다가 그냥 갈비뼈 껴듬어 안고 내려왔어요. 천천히.
글쎄 그 갈비뼈가 8조각인가 부러지고 어떻게 몇 시간을 걸어서 집에까지 걸어가?
그러니까. 아이고 죽겠다. 여기 위험해.
아, 여기 제일 위험해.
여기 완전 빙판입니다. 여기 미끄러지면 <laughs> 이 세상이랑 작별입니다, 여기.
수백 미터
일단 저기 백운대 초입에 가서 뵐게요. 뿅!
뿅!
<laughs>
와, 아, 여기까지 오느라 힘들었다.
여기부터 이제 백운대 등산의 묘미입니다. 스틱도 다 접고 네 발로 가야 됩니다.
줄을 쌓고 올라가야 돼.
그렇지.
닌 여기 올라가겠어? 배고파서? 가다 쓰러지면 어떡할 거야?
아빠가 꼭 가겠지 뭐. <laughs>
지금 나도 쓰러질 지경이다.
근데 앞장설게.
어, 앞에 가.
아이고 죽겠다.
천천히 가, 천천히.
아, 빨리 가야 힘도 없다. 어머야, 와 이거 줄이 얼었어.
줄이?
줄 믿으면 큰일 난다.
뭐 발도 달라붙고 손도 달라붙고.
난리 났네. 와 이거 진짜 미끄럽다. 왜 이렇게 빨리 녹는 거야? 줄이 미끄러워. 이거 참.
나는 아침을 먹었는데도 배가 고파서 못 올라가겠다.
그 상태로 뒤로 올라가.
아이고, 좋다. 아, 여기 롱다리만 가라는 거야? 난 다리가 너무 짧은데.
줄.
잠깐만, 다리 안 올라가. 와, 여기 갔다.
아, 드디어 왔네.
백운대.
백운대에 왔다.
저기 서봐. <laughs>
야, 으이.
같이 하나 찍자. 여러분 왔어요? 동영상이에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 도착했어요.
드디어 백운대에 왔습니다.
<laughs> 축하해요.
<laughs>
<laughs>
아, 글씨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도 하나만. 얼른 찍어. 백운대 왔습니다.
백운대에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날씨도 네.
네.
그래서 저희 사진 좀 잘 찍으실 것 같아서.
아, 네네. 아, 네. 네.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됐어.
사람이 많아서 좀 내려가서 전경을 보여드릴게요.
오, 뭐야? 아이고, 이거 들개가 여기까지 올라왔네. 야생에서 태어나가지고 꼬리를 흔들 줄 몰라.
사람하고 교감이 안 돼, 쟤네가.
예, 맞아.
먹을 것만 보면 저러긴 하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하네.
여기가 노적봉.
노적봉.
저기 사람 한 분 계시네.
어디? 오, 거기 올라갔다.
<laughs>
여긴 인수봉. 이 개하고 대화를 좀 해볼까?
아니?
망망.
만지면 깨물라.
아, 물 수 있겠다, 참.
그래. 쟤네만 으르렁 하다 갑자기 확 문다니까.
맞아. 눈이 왔을 때 오니까 또 색다르네, 또.
그러게.
예? 이야.
히히히.
아, 날씨 오늘 맑다. 굉장히 맑다.
끝내준다, 날씨. 오늘 진짜 잘 왔다.
야, 가을 날씨처럼 맑아. <laughs>
아무튼 여러분, 저희 좀 무사히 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이따 봬요, 뿅.
뿅! <laughs> 와, 몇 시야?
지금이 몇 시인가?
야, 역대급 늦었다.
분이야?
3시 25분.
<laughs>
와, 우리가 집에서 6시 반에 나왔거든?
몇 시간을 걸어 다닌 거야?
그것도 그렇고 오늘 뭐야, 저 촬영한답시고 좀 늦어지긴 했어.
맞아, 촬영하는데 시간 많이 걸리지.
그리고 우리가 주로 그 백운대 꼭대기는 잘 안 올라갈 경우도 많고 이러는데,
아, 맞아. 거기 잘 안 올라가지.
거기 또 올라가고 올라가서 또 한참 찍고 이러다 보니까 오늘 많이 늦어졌네.
맞아.
지금 근데 또 집에 걸어가잖아 우리가.
<laughs> 버스 타지?
아니야.
너는 어지러워서 집까지 걸어갈 수 있겠어?
아유, 괜찮아 나는. <laughs>
내가 더 어지럽다. 등산을 10시간을 하네.
그러게.
배가 등에 달라붙었어?
아빠가?
어. 그래도 배는 볼록하네.
<laughs> 무튼 우리 집 가서 깨끗이 씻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맛집 식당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맛있는 거 먹어야 돼.
가다 나 장 봐야 되니까 아빠 먼저 얼른 씻어 가서.
알았다.
그러면 일단 그쪽 가서 뵙도록 할게요. 뿅!
뿅, 이따 봬요.
이따 봐요. 안녕하세요. 아, 네. 저희가 예약해 놓은 자리입니다. <laughs> 네, 잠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이곳 메뉴를 소개시켜 드리면요. 여기 이거 다 셀프고, 뷔페입니다. <laughs> 만두, 이런 각종 사리들, 단호박, <laughs> 청경채, 배추 등등이 있고요. 같이 먹는 재료들 있고요. 와규 초밥, 연어 초밥, 새우, 문어, 간장새우, 한치, 계란 초밥과 맛살 초밥, 롤도 있네요. <laughs> 샐러드, 콜드 푸드류인데요. 누들, 샐러드, 냉채 샐러드, 톳, 토마토, 브로콜리, 망고 샐러드, 게장, 여기 육회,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징어 초무침, 등등. 여기 콜드 푸드류도 있고, 그리고 여기 셀프로 멍게 비빔밥까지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이제 볶음밥 재료들과 월남쌈 재료들이 따로 있고요. 팔보채, 와, 맛있겠다. 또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연어 히레 오븐구이와 훈제 오리. 오, 시원하겠다. 매운 고추 들어가서.
여기 잡채, 간장 불고기, 그리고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또 단호박 스파게티가 있네요. 또 최애 메뉴, 함박 스테이크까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분식 세트입니다. 만두, 그리고 어르신들 맛을 위한 좋아하시는 분들은 호박, 탕수육, 오징어튀김, 홍어튀김, 김말이, 식혜까지, 양념소스, 그리고 불고기 피자, 고르곤졸라 피자 다 맞습니다. 그리고 음료, 식혜와 이건 탄산음료도 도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아이스크림까지 완벽합니다. 빨리 먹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배고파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짠! <laughs> 저희가 가져온 메뉴들이고요. 일단 샤브샤브 야채가 열심히 끓고 있습니다. 아빠는 이거 완전 야채 덩어리를 가져오셨네.
야채, 내가 좋아하는 히레, 연어 히레.
이건 제 겁니다.
이건 네 건데 왜 내 앞에 갖다 놨어?
아, 자리가 부족해요. <laughs> 그리고 이건 아빠랑 같이 먹을 스파게티와 초밥들, 그리고 게장도 요건 같이 먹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가져온 건 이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청포묵, 브로콜리, 톳 무침, 그리고 해파리 냉채입니다. 아무튼 여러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헤헤헤.
이야, 맛있겠다. 먹어보자. <laughs> 나 이거 맛있어. 토마토 치즈.
아빠 그거 좋아하더라. 우리가 딱 좋아하는 게 여기 딱 정해져 있어, 이 집에.
난 이걸 제일 먼저 먹어.
아빠는 그렇더라.
이건 채소고, 그 다음 제일 좋아하는 거 연어 지느러미 구이.
자, 나랑 짠!
짠.
짠! <laughs> 저는 소주를. <laughs>
진짜 맛있어 이거.
여기 생강향이 은은하게 나는 게 너무 맛있지 않아?
계속 먹는다, 계속.
저는 처음에 해파리 냉채로 시작합니다. <laughs> 아, 매워. 어우, 겨자. 겨자 콕 빠진다.
맛있어. 국물 맛있어.
이거 그냥 대충 뭐 조미료나 이런 거 넣어서 만든 국물이 아니야. 뭔가 하여튼 우려냈어, 엄청. 집에서 절대 맛이 안 나더라고.
깔끔하다.
깔끔하고 깊어. 아주 깊어.
깊은 맛이야, 깊은 맛. 아, 이제 샤브샤브를 먹어보자. 맛있는 샤브샤브
많이 드셔.
많이 먹어야지.
나 지금 한 손으로 아빠 찍고 한 손으로 먹고 있다. 배가 고파갖고. 여기다.
여기다가 단호박 스파게티를 섞어 먹으면 맛있어.
참 특이하게 먹네.
아, 이거 맛이 기가 막히다니까.
야채 위에 스파게티요? <laughs> 이 무슨 조합입니까요?
아, 이거 기가 막히게 맛있어. 됐어.
맛있게 드셔요.
기가 막히다 이게.
배 많이 고팠지?
12시간 굶고 등산을 했다. 아, 너무 맛있어. 단호박 스파게티하고 같이 섞어 먹으면 기가 막혀.
기가 막히지, 기가 막혀.
너도 이렇게 먹어봐. 맛있어.
난 천천히 먹으려고. 위 놀래요.
그렇겠다.
아, 죽여준다. 난 국물에 꽂혀서 지금.
24시간 굶었으면 미음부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뭔 소리야. 24시간 굶고는 소주지. 지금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야 지금.
그래?
음식 붓기.
특이하네. 응? 어우, 맛있다. 응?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일단 다 때려 넣어. 손 깨끗합니다. 계란 죽밥을 만들다.
아, 먹어보자.
아빠 거는 그냥 볶았고요. 제 거는 맵게 볶았습니다.
아, 이거 매운 거 섞였지?
안 섞였습니다.
배가 고프다.
우리는 하루 종일 배고픈 것 같다 그냥.
맛있어.
맛있어? 아, 뜨거워가지고 나도.
이 스파게티하고 죽하고 섞어 먹으면 맛있어.
그래요? 아, 너무 맛있다 아빠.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맛있다. 아, 이거 진짜 잘 어울려. 볶음밥하고 스파게티하고.
개인적으로 이보다 더 훌륭할 수 없다고 봐.
아주 그냥 좋은 샤브샤브 집이야.
짠.